복음 한스푼 김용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일 장 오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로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어, 바울은 로마서를 기록하면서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복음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지금 전하고 있습니다. 로마 교회는 다른 어느 어, 교회와 다른 점이 있었다면, 다른 교회들은 바울이나 어, 사도를 통해서 세워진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어, 로마 교회는 세운 리더가 없이 어디서 각자 복음을 듣게 됐고, 그 복음을 듣게 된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서 세워진 모임, 교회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그 로마서 교회를 통해 기쁜 마음과 또 한편으로는 걱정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걱정은 그들이 모여서 예수를 믿게 된 것들에 대한 기쁨도 있지만 자칫 잘못, 잘못된 복음, 잘못된 예수를 알게 됐을 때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고민을 했고, 그 결과 로마서를 기록하여 로마 교회로 보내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에는 복음에 관해서, 예수님에 관해서 어떠한 성경보다 더 정확하게 잘 정리하여 기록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로마서 그 일 장 오 절 그로말미암아, 오늘은 그로 말미암아라는 주제로 한번 나누어 보겠습니다. 어, 성경 속에서 가장 큰 죄가 뭐냐라고 얘기할 때 많은 분들이 살인, 뭐 간음, 강간, 음, 뭐 강도, 뭐 도덕질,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가장 죄의 그 시작, 근원, 가장 큰 죄는 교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우리 시대의 어떤 영성학자였던 어, 씨에스 루이스는 이렇게까지 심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나는 하나님을 잘 믿고 살고 있다라고 말하면서 그 사람이 교만하다면 그 사람은 지금 사탄을 믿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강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교만이라는 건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없는 그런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교회를 다녔던 분들이라면 복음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한 복음이 뭐냐라고 물으면 또 이렇게 쉽게 대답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어, 복음이 뭐냐라고 누가 물어봤다면 그냥 우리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복음은 예수다. 복음은 예수를 믿는 것이다 라고요. 그러면 내가 복음을 믿게 되고 복음을 알게 됐고 그리고 복음을 가진 자, 복음을 그래서 예수를 믿게 된 자라는 것을 내가 어떻게 아냐? 네, 내가 복음을 그래 들어서 알지. 복음은 뭐냐? 복음은 길게 말하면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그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셨고 그 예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다라는 것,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복음입니다. 그런데 이 복음, 어쩌면 이거는 교회를 다니는 사람도 알지만 어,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 어, 제 친구 중에는 아버님이 주지스님이었던 친구도 있는데 어릴 때 친구 따라서 주일학교를 갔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이 말은 뭐냐면 우리나라에서 지금 살고 있는 대다수의 사람이라면 어, 지금 말한 이 복음에 대해서는 한두 번 들어봤고 대, 대단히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보편적인 지식입니다. 그런데 이게 지식에서 멈추지 않고 이 복음을 알게 된 것과 복음으로 사는 삶은 다른 것입니다. 내가 복음을 아는 것과 그리고 내가 복음으로 살며 복음을 누리며 사는 것은 너무나 다른 얘기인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복음을 안다는 것과 내가 복음으로 사는 것과의 차이, 그것은 어떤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뭐냐면 오늘 읽었던 그로 말미암아입니다. 내가 복음을 알게 됐고 그리고 그 복음을 이제 믿게 돼서 복음으로 사는 삶, 그건 뭐냐면 내 삶의 모든 부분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여기서 그는 누굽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예수 때문에, 예수로 말미암아라고 내 삶의 모든 부분에 얘기하고 고백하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복음을 아는 사람, 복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로마서 일 장, 그 로마서의 시작, 복음을 여는 그 시작에 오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맞습니다.
우리가 믿는 것, 그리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리고 내가 나된 모든 것들이 나의 실력, 나의 노력, 나의 어떠한 것들이 아니고 그로말미암아, 예수로 말미암아라는 것을 알게 되고 믿게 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에게 어떤 일이 있습니까? 우리가 어떠한 큰 벼슬을 하고 큰 돈을 벌고 그리고 우리가 큰 성공을 가졌을 때 우리는 교만하지 않게 됩니다. 아, 이것은 나의 실력이 아니고 부족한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선물, 예수로 말미암아, 그로말미암아 됐다라는 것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큰 성공 앞에서 쉽게 교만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라는 그 믿음으로 사는 삶은 또 어떠, 어떠한 일이 일어나냐면 우리에게 고난이 닥칩니다. 죽을 것 같은 일들, 때로는 암에 걸리고 때로는 사업이 망하고 때로는 믿었던 사람들한테 배신을 당하고 그 모든 일을 통해서 우리는 쉽게 좌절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일, 지금 당장 나에게 죽을 것 같고 그리고 당장 피하고 싶은 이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가장 선한 것으로 나에게 역사한다라는 것을 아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복음은 우리가 예수를 정확하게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를 정확하게 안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의 목숨까지도 우리를 위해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분은 그분의 목숨을 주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 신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이신 하나님, 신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목숨보다 더 우리를 사랑한다는 것, 그리고 그 사랑으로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을 믿는 믿음입니다. 그렇다면 그 믿음을 알게 된 자와 그 믿음을 갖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의 삶은 다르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예수의 복음, 예수의 복음을 가지고 그 예수의 복음으로 사는 삶의 그 입술에선, 그 삶에선 반복적으로 이런 고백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로말미암아. 다시 말해 예수로 말미암아.
네, 우리 삶의 고난과 그리고 우리 삶의 큰 축복, 그 모든 것이 그로말미암아, 예수로 말미암아라고 우리가 인식하고 알게 될 때 우리는 큰 성공 앞에 교만하지 않게 되고, 그리고 크고 작은 고난 앞에 우리는 좌절하지 않고 믿음으로, 희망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오늘도 삶의 큰 어, 성공 앞에서, 때로는 삶의 큰 고난 앞에서, 삶의 어떤 죽을 것 같은 병 앞에서 우리는 좌절하고 또한 교만해집니다. 그런 하나님의 자녀에게 오늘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그로말미암아 된 것이라고. 우리가 그 믿음 앞에 섰을 때 우리는 더 이상 세상에 쫄고 세상에 넘어지는 교만한 자가 아니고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겸손한 자, 예수를 알게 된 자, 그로말미암아 살게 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